요즘 우리나라 사회적 기류에 아주 큰 변화가 보이고 있죠. 전통적으로 젊은 세대는 진보적인 정당의 지지를 보내곤 했는데 최근 들어서 2030 세대가 자칭 진보적인 정당에서 돌아섰다고 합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 무엇보다도 내로남불, 무능, 독선, 불통 등등을 그 이유로 꼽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더 큰 이유는 제가 보기에는 그들이 젊은이들의 꿈, 희망의 사다리를 걷어차 버렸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자신의 삶이 더 나아질 것이라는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거기에 이르는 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암담하기 짝이 없죠. 우리나라 정부의 정책을 보면은 좀 더 다 같이 잘 살자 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못 살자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럴 리 없겠지요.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서 나가는 일을 두고 보지를 못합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끌어당겨서 자기 곁에 주저앉히려고 합니다. 일도 더 하지 마라, 공부도 더 하지 마라, 돈도 벌지 마라, 집도 더 좋은 집에 살지 마라, 용이 되려고 하지 마라, 모두가 송사리로 살아도 행복하다, 행복은 그런 데 있지 않다 하면서 상당히 멋진 말들을 하여 젊은이들을 현혹하지요. 그런데 몇몇 사람들에게서 드러났듯이 자기의 자식들에게는 더 나은 학교, 더 나은 환경, 더 나은 것을 주기 위해서 특권을 사용하고 불법을 자행합니다. 그러다 그것이 들통이 나면은 자식이 원하는 것을 어떻게 부모로서 막을 수 있느냐, 사회의 관행이 그러하다 하면서 이 땅의 평범한 부모들의 마음에 아주 대못을 박습니다. 젊은 세대에게 이른바 희망이 사라졌답니다. 더 나은 삶, 지금 힘들어도 내가 조금만 더 고생하고 참으면 적어도 내 자식들은 지금보다 더 나은 환경에서 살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 정직하게 열심히 하면은 기회가 온다라고 하는 공정이 무너졌습니다. 성실하게 살며 저축하면 마침내 자신도 번듯한 집을 가질 수 있고 행복한 가정을 나름대로 꾸릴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소박한 젊은이들의 희망이 무너졌다고 합니다.
저는 정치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공정과 상식, 기회와 정의는 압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인간의 본성, 좀 더 나은 삶에 대한 욕구, 그 희망은 압니다. 지금 좀 어려워도 내일은 나아질 것이라고 하는 희망이 있으면 어떠한 현실도 견딜 수 있다는 것, 그건 제가 참 잘 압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사회의 이 젊은이들에게는 그저 이 희망이, 보다 나은 삶에 대한 희망이 사라져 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젊은 세대가 돌아서기 시작했습니다. 왜 우리 젊은 세대가 정치인 몇몇의 소신과 철학에 의해서 그야말로 쪽박을 차야 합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어느 사회에서나 젊은이들에게 주어야 하는 것은 돈 몇 푼이 아닙니다. 희망, 미래, 비전을 주어야 합니다. 100만 원, 1000만 원, 1억을 주겠다고까지 정치인들이 그러던데 아닙니다. 땡전 한 푼 안 주더라도 희망을 주어야 합니다. 보다 나은 삶에 대한 희망을 주어야 하고 거기에 이르도록 사다리를 놓아 주어야 하는 겁니다. 그야말로 희망을 바라보고 살도록 해야 하는 거죠. 오늘 성경 본문도 히브리서인데 히브리서 역시 그런 류의 책입니다. 암울한 현실에 짓눌리지 말고 미래를, 우리들에게 무엇이 예비되어 있는지 희망을 갖고 현실을 이기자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거 누가 썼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수신자, 그 받는 사람이 누군지 역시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그 내용으로 보아서 로마 시대에 신앙 때문에 박해를 받은 사람이거나 그보다 더 큰 박해를 앞에 두고 있는 신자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이들에게 성경은 뭘 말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 빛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서 신자가 되었다, 성도가 되었다라는 거죠. 이들이 신자가 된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났다는 걸까요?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내었습니다. 즉 커다란 고난을 받았습니다. 이들이 받은 고난을 내용을 보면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비방은 정신적인 고통, 환난은 육체적 고통을 의미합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이른바 교회에 다닌다는 것 때문에 사람들의 조롱을 받습니다. 손가락질을 당합니다. 그러더니 급기야 불이익을 당하고 대낮에 폭행을 당합니다. 사람들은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낄낄거리만 합니다.
로마의 역사학자인 타키투스는 주후 64년에 네로 통치하에 있었던 그리스도인 박해에 대해서 이런 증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들의 죽음은 흥미거리였다. 그들은 야생 짐승의 가죽을 덮어쓰고 개들에게 갈기갈기 찢기거나 십자가에 묶였다가 해가 지고 어두워지면 화형되어 횃불구실을 하였다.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받았다는 그런 뜻이죠. 그런 박해, 그런 어려움을 이 로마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받았다는 겁니다. 그뿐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혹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가족과 이웃 친구 중에서 믿음 때문에 이런 고통을 당하는 이들이 있고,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믿음 때문에 멀쩡한 재산도 빼앗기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것은, 신앙을 갖는 것은 좀 더 나은 삶을 살아보자는 것인데 도리어 있는 것마저 빼앗기고 매맞고 약탈당하는데 그럼에도 이들이 신앙을 갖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이것들을 빼앗기면서까지 신앙생활을 하는 걸까요? 마산의 어느 교회에 다리를 저는 권사님이 있었답니다. 이분이 다리를 절게 된 동기는 이러합니다. 젊어서 예수를 믿게 되어서 교회를 다니는데 남편이 아주 극렬하게 반대를 합니다. 그럼에도 주일, 수요일이면 어김없이 교회를 갑니다. 어느 날 남편이 술에 취해가지고 집에 들어왔더니 부인이 없어요. 이 또 교회 갔구나 하는 술김에 욱해가지고 교회로 달려가서 예배드리고 있는 자기 부인의 머리채를 휘어잡고 집으로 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기어이 그래도 교회는 가야겠다라고 하는 그 부인의 다리를 그저 홧김에 곁에 있던 다듬이 방망이로 부러뜨립니다. 그런데 주일이 돌아오자 이 부인은 어김없이 성경 찬송을 등에 매더니 기어서라도 교회에는 가야겠다고 나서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도대체 교회에 뭐가 있기에 저 정도일까? 몰래 뒤따라가 예배당 저 뒤쪽에 앉아 있다가 그날 성령의 감동 속에 은혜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는 마침내 회심하여서 그 교회 장로까지 되고 부인은 절뚝발이 권사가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더 나은 것이 있기에 그랬을 겁니다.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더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더 나은 건 말이요. 더 나은 것이 있기에 그것을 알기에 그런 아픔과 고통을 이겨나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신앙생활은 말이죠, 더 나은 삶, 더 낫고 영구한 내 것이 있음을 믿고 사는 것입니다. 지금의 것만 붙들고 사는 것은 이건 기복신앙이라고 합니다. 참된 신앙은 저 위를 바라보고 사는 겁니다. 더 나은 그 뭔가를 바라보고 사는 겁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그러니까 이 히브리서는 말이죠, 고통을 눈앞에 둔 현실이 아주 두려움이 가득한 성도들에게 현실이 매우 고통스럽고 아무래도 희망을 잃지 말자는, 우리에게는 보다 나은 삶과 보다 나은 생, 영원한 것이 있음을 권하는 말씀입니다. 정말이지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더 나은 것, 더 영구한 소유가 있음을 아십니까? 그야말로 하늘나라의 기업이 있는 것을 여러분은 믿습니까? 오로지 이 땅에 눈에 보이는 것, 내가 정열을 쏟고 있는 이 땅에 이것이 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시지요. 아이들의 옛날 이야기나 나오듯이 이 땅에서 착하게 살면 저 세상에 가서는 부자로 산다는 단순한 동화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분명한 이유, 분명한 목적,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환난을 당하면 우리에게 축복이 있음을 확실히 아십니까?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이렇게 약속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십니까? 이 감격을 우리가 참 잃어버렸어요. 인간은 말이죠, 누구나 더 나은 삶을 원하지만 그 중에 그리스도인은 좀 더 나은 삶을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이 땅의 것에서 저 높은 것, 하늘나라의 것, 보다 더 영원한 것을 추구하는 사람이 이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중에 신앙생활 한다는 것이 더 형편없는 삶이라 여기면서 교회에 나오는 이가 있으십니까? 아마 없을 겁니다. 모두가 다 더 나은 삶을 추구하기 위해서 원하기에 교회에 나오겠죠. 더 나은 삶, 더 나은 것. 교회는 말이죠, 더 나은 삶을 추구하는 이들의 모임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더 나은 삶을 원하는데, 그래서 뭔가 결단하고 추구하고 싶은데 그게 그리 쉽지 않아요. 여태까지 해온 습관과 사고방식이 쉽게 나를 놓아주지를 않아요. 오늘까지 익숙해진 가치관과 생활이 쉽게 변화되지를 못하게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실이죠. 세속적인 인간이 영적인 인간으로 전환한다는 것이 어디 쉬운 일입니까? 사도 바울은 이렇게까지 한탄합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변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한 차원 더 높이 올라선다는 것은 이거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탄이 그리 호락호락하게 쉽게 놓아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분명 더 나은 생활이 있음을 아는데도 쉽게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교회에 나가면 좀 더 나은 뭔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쉽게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끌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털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어쩌면 좋을까요? 바울의 이 앞에 한탄에 이어서 그는 이렇게 바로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탄의 권세 아래 묶여있는 너를 해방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성령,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킬 성령은 누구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성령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보혜사라고요. 보혜사는 영어로 헬퍼, 돕는 자, 조력자로 번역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돕기 위해서 오신 분, 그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우리 위에 군림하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니라 우리를 돕기 위해서, 우리 곁에서 나를 붙들어주고 돕기 위해서 오신 분, 내 거룩한 결단에 대해서, 내 신령함에 대해서 좀 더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분은 나의 결단을 돕기 위해 오신 분입니다. 나의 보다 나은 삶의 추진을 위해서 오신 분이십니다. 성령은 뭐 이상한 소리나 하고 괴상한 거 보여주는 뭐 무당 같은 일을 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라 나의 생활, 나의 가치관, 나의 현실을 한 차원 더 높여주기 위해서 좀 더 영적으로, 좀 더 신령하고 좀 더 고차원적으로 이끌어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십니다.
좀 더 그리스도를 닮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변화되기를 원하는 이는, 좀 더 나은 삶을 원하는 이는, 좀 더 가치 있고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하는 이는 이 보혜사 성령님께 도움을 요청합시다. 성령님, 도와주셔서 이렇게 살고 싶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약한 신앙인으로 세월 보내고 싶지 않습니다. 내가 얼마나 더 남았다고 그냥 계속 이렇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성령님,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뭔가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면서 좀 더 가치 있게, 보람 있게, 담대한 신앙인으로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이들은 성령님께 간구합시다. 도움을 요청합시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리 성령 강림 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성령님께 기도해 보셨습니까? 성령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성령님, 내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성령님, 제가 좀 더 나은 삶을 원합니다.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나 이대로 이렇게 살다가 가고 싶지 않습니다. 나 주님 앞에 갔을 때 그래도 뭔가 좀 할 얘기가 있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다 가고 싶습니다. 나를 도와주십시오. 성령님께 기도할 때 나를 돕기 위해 오신 그 성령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인류의 문화와 과학이 발전하게 된 동기는 바로 이거라고 하죠. 조금 더 나은 삶을 위하여. 뭐 큰 것을 바라는 것도 아닌 그저 조금 더 나은 생활, 조금 더 편안한 생활, 조금 더 가치 있는 일, 조금 더라고 하는 이 욕구와 의식이 오늘의 발전을 가져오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컴퓨터만 하더라도 기존의 컴퓨터만 갖고도 다 사용하지 못할 정도로 굉장한데 갈수록 말이죠, 조금 더 편하고 조금 더 손쉬운 것을 추구하다 보니까 이제는 사람이 말만 해도 작동될 수 있는 뭐 음성 인식 컴퓨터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손 안에 들어오는 컴퓨터, 휴대폰 아닙니까 바로. 제가 컴퓨터 배울 때만 해도 저장 용량이 512kb의 얇고 넓은 플로피 디스크였습니다. 그러더니 곧 책 한 권의 분량이 다 들어간다는 1.2메가바이트의 작은 컴팩트 디스크에 등장합니다. 아주 열광을 했죠, 그때. 와, 책 한 권이 여기 다 들어가? 놀랬죠. 그런데 지금은요, 새끼 손가락보다 작은 것에 메가바이트를 넘어서 기가바이트, 테라바이트, USB 운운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다 조금만 더라고 하는 이것, 조금만 더 편해보자는 것이 이렇게 문화와 발전을 초래하였습니다. 이러한 것을 영어 단어로 better, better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B-E-T-T-E-R 이렇게. 조금 더 좋아졌다, 조금 더 나아졌다는 뜻의 단어이죠. 이 조금 더, 이 베터의 의식이 없는 사람, 이러한 갈망이 없는 사람은 발전할 수가 없죠. 작은 희망조차 없는 사람에게는 어떻게 해줄 도리가 없습니다. 오늘의 모습과 형편에 안주하거나 만족해하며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을 뭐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보수적이다라고 부릅니다. 이 보수적인 그룹에서는 인류의 진보를 위한 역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안정은 나오지만은 발전은 나오지 않습니다. 역사의 발전은 어떻게 해서라도 조금 더 나아지려는 노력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죠. 이만하면 됐다라는 의식보다는 조금 더 가치 있는, 조금 더 나은이라고 하는 의식이 역사와 문화의 발전을 창출해냅니다. 요즘 여러분 신앙생활, 영성생활은 어떠십니까? 마음 놓을만 하십니까? 만족하십니까? 모두들 나만 같아 보라 할 정도로 자신 있으십니까? 성령께서 조금 더 나은 신앙생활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조금 더 가치 있고 조금 더 의미 있는 신앙생활을 위하여 그걸 도와주기 위해서 성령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니 그것을 요청하는 사람이 성령님과 관계를 맺는 것 아니겠습니까?
조금 더 나은 신앙생활을 위하여 우리 조금 더 성경을 읽읍시다. 조금 더 기도를 합시다. 조금 더 섬김에 힘을 씁시다. 조금 더 예배에 참여합시다. 조금 더 말이요. 조금 더 선한 일에 힘을 씁시다. 그러면 마침내 더욱 성숙한 신앙인으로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는 고난에 직면한 성도들에게 쓴 글입니다. 이들은 이미 무서운 고난을 당했거나 또는 곧 당할 위기에 직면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 뭔가를 말하고 있는 히브리서는 특이하게 베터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12번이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뭘 말하고 있는 걸까요? 신앙 중에도 더 나은 신앙이 있답니다. Better faith, better hope, better love, better Christian. 더 나은 믿음과 더 나은 소망과 더 나은 사랑. 고난이 있지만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좀 더 나은 것을 바라봅시다. 좀 더 높은 것을 추구합시다. 이것이 히브리서의 교훈입니다. 어려움에 쩔쩔매다가 도망가다가 그게 아니라 좀 더 나은 것을 바라봅시다 말이야. 현실에 비록 어렵고 두렵지만 그래도 우리는 현실에 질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 좀 더 높은 걸 바라봅시다. 성령님이 그것 때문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실 겁니다. 권면하는 거죠. 좀 더 나은 신앙을 권면하는 오늘 본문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하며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코로나 때문에 현재 신앙도 유지하기 힘든 상황이지만, 아니 어쩌면 더 어려워질지도 모르는 형편이지만, 그러나 그럴지라도 우리는 퇴보하는 신앙이 아니라 좀 더 나은 신앙인으로 나아갑시다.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겁니다. 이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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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점점 자꾸 뒤로 물러서는 사람은 성령이 결코 도와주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가, 이걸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성령님께서 도와주실 겁니다. 길을 열어주실 겁니다. 붙잡아 주실 겁니다. 지키실 겁니다. 늘 하늘의 것, 저 높은 것을 바라보고 현실을 이겨나가는, 그래서 좀 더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기를 소망하는 성도들에게 보혜사 성령님의 도우심의 역사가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온통 사회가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다 이를 어째 이를 어째 이를 어째 하며 그리 살고 있습니다. 무서워서 교회 발걸음도 트지 못하는 사람들도 참 많습니다. 아니 또 실제로 그런 일들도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언제까지 우리가 그렇게 뒤로 도망가야 할지, 이제는 다시 한번 자기를 추스려보고 용기를 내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조금 더 앞으로 진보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도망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불쑥 주 앞에 불려가지 않게 해주시고, 그래도 내가 주님 앞에 갔을 때 할 말이 있다고, 그래도 내가 뭔가 주님을 위해서 기도했노라고, 교회를 위해 기도했노라고, 사람들을 위해서 도왔노라고, 조금 더 나은 성도의 삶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왕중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저들의 삶 정말로 저 높은 곳을 향하여 힘껏 나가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 성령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저들을 지켜주시고 저들의 앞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